이번 영상에서는 CentOS 7 버전 리눅스를 설치하겠습니다. 먼저 설치를 하시려면 두 가지를 사전에 준비를 해주셔야 됩니다. 버추얼박스 관리자에서 CentOS 7이라는 가상 머신을 생성해 두셔야 되고요. 또한 설치를 위한 ISO 파일을 다운로드 받아 놓으셔야 됩니다. 만약에 준비가 안 돼 있다라고 하시면 제가 다른 영상으로 가상 머신을 생성한 방법, 즉 버추얼박스 관리자에서 가상 머신을 생성하는 방법하고 그 다음에 CentOS 7 버전을 다운로드 받는 영상이 있기 때문에 그걸 먼저 보시고 설치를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가상머신 생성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생성된 가상머신을 간단하게 보면 제가 CentOS 7이라고 되어 있고 그 오른쪽에 이렇게 보시면 이쪽 오른편에 보시면 CentOS 7이라고 되어 있고 64비트라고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 메모리는 제가 2기가로 이렇게 잡아놨는데 여유가 있으시면 이제 4기가로 할당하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 제가 30기가 대략적으로 제가 지난 가상머신 만든 영상에서 30기가로 생성해달라고 부탁드렸죠. 그래서 이렇게 CentOS 7 VDI 파일이 있고요. 네, 30기가 이렇게 되어 있는 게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눈여겨보셔야 될 게 이제 ID secondary master 비어 있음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좀 비어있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따가 이제 시동을 하시게 되면 이제 부팅 시에 부팅할 수 없다는 메시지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걸 이제 어떻게 연결해서 붙이는 걸 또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CentOS 7 이미지는 제가 이 C 드라이버에다 일단 다운받아 놓은 상태입니다. C 드라이버 제가 CentOS 77하고 underbar하고 108이라는 이 디렉터리 좀 다운을 받아 놓은 상태인데, 그럼 한번 더블 클릭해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더블 클릭해 보시면 파일명이 CentOS-7-x86 underbar 64 dv-108 되어 있고요. 유형 ISO라고 되어 있고 약 4.3기가, 4기가 정도 되겠네요. 네, 이 정도. 네, 454 752 킬로바이트죠. 네, 요 용량 한번 확인해 주시면 되고, 그지만 그리고 ISO라는 건 아시죠? 이 CD-ROM, 네, DVD 규격입니다. 원래는 이걸 DVD나 CD-ROM으로 우리가 굽는다라고 하죠. 구워서 CD-ROM으로 이렇게 만든 후에 DVD로 만든 후에 설치하는 건데, 뭐 최근에는 이제 뭐 가상화로 많이 사용하고 하다 보니까 그냥 ISO 파일로 직접 설치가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고, 저희도 이걸 뭐 별도로 CD로 굽는 것이 아니라 ISO 파일을 직접 붙여서 이용해서 설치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 왼쪽 메뉴 이제 가상머신 CentOS 7을 설치하기 위해서는 이제 해당 메뉴를 선택을 하시고요. 실행을 하는 방법은 더블 클릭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제 위에 이제 시작 버튼을 누르셔도 됩니다. 또 말씀드리지만 이쪽 왼쪽 메뉴에서 더블 클릭 하시거나 시작 버튼 누르셔도 되는데, 저는 뭐 그냥 시작 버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이렇게 시작 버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타날 겁니다. 이렇게 시동 디스크 선택하라고 이렇게 되어 있을 겁니다. 여기 보면 새 가상 머신을 사용할 그 광학 드라이브 선택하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요 폴더를 찾는 버튼을 클릭하셔서 찾아가셔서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지금 이 단계에서 직접 하시겠다라고 하게 되면 지금처럼 이제 이렇게 폴더 버튼 누르시고, 지금은 제가 CentOS 6을 이미 한번 사용한 적이 있기 때문에 잔재가 남아 있는데, 여기 있는 그 추가 버튼 누르시고요. 네, 추가 버튼 누르시고 그 다음에 이제 C 드라이브를 이렇게 찾아가셔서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여기 폴더 찾아서 이렇게 더블 클릭 하셔도 되는데, 또 이런 방법 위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기 때문에 이건 또 여기서는 취소 한번 해보세요. 일단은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고요. 제가 그냥 취소 한번 해보겠습니다. 취소를 이렇게 하게 되면 어떻게 되나 한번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다음과 같이 나타납니다. No bootable media found라고 되어 있죠. 시스템 halt되어 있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부팅할 수 있는 미디어를 못 찾았다는 얘기고요. 그래서 시스템이 다운됐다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다시 ISO 이미지 파일을 부팅할 수 있는 CentOS 7 ISO 파일 붙일 수 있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 가장 쉬운 방법은 이 창에 있는 하단 메뉴를 이용하는 겁니다. 여기 보면 그 CD롬 모양이 저희가 붙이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 지금 비어있다라고 나오면서 사용할 수 없게끔 그러니까 비활성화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셔서요. 이 나온 이 메뉴에서 Choose Create Disk Image라고 되어 있죠. 이걸 클릭하셔서 다시 동일하게 추가 누른 다음에 이렇게 붙여도 됩니다. CentOS C 드라이버 찾아가셔서 2단계에서 이렇게 붙이는 방법도 있습니다. 물론 이걸 더블 클릭하셔서 붙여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다른 방법, 총 세 가지 방법이 있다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이게 두 번째 방법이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방법은요, 이게 다시 꺼보겠습니다. 그냥 꺼볼게요. 그냥. 그리고 가상머신 닫을 때는요, 저장하시면 안 됩니다. 그럼 계속 키면 이 상태, No bootable medium found 상태로 이렇게 시스템 halt 상태가 계속 나오기 때문에 항상 말씀드리지만, 가상머신은 반드시 시스템 전원 끄기를 하시는 거를 권장해 드립니다. 물론 뭐 수업을 하던 내용들을 작업하던 걸 저장하겠다 그러면 상관이 없는데, 대체적으로는 정상적으로 이렇게 시스템 전원 끄기를 선택하는 걸 권장해 드립니다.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확인하면 전원 꺼짐이 되어 있죠. 이 메뉴, 즉 오라클 VM 버추얼박스 관리자에서도 이 ISO 파일을 붙여서 부팅이 되도록 설정할 수가 있는데, 자, 또 역시 왼쪽에 이제 CentOS 7 virtual machine 선택이 되어 있죠. 그래서 위에 설정을 이렇게 들어갑니다. 설정을 들어가셔서 이게 시스템 항목, 저장소 항목으로 가시면 이 ID 컨트롤러가 비어 있음이라고 이렇게 보실 거예요. 비어 있음 선택을 이렇게 그 컨트롤러 ID에서 비어 있음 선택해 보시면 오른편에 속성 영역에 보시면 광학 드라이브 ID secondary master라고 되어 있는데, 그 부분에 그 dropdown 버튼, 요 그 CD-ROM 모양의 버튼을 누르시면 아까랑 동일하게 아까 그 창에서 가상머신 창에서 이제 나온 오른쪽 메뉴로 그 동일한 메뉴가 나타나죠. 여기서 붙이셔도 됩니다. 예. Choose Create a Virtual Optical Disk라고 되어 있죠. 이걸 클릭을 해주시고요. 여기서 또 동일하게 이제 추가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찾아가겠습니다. C 드라이버에 제가 이제 다운로드 받아놓은 CentOS 771908에다가 그 다음에 이 파일을 클릭해서 열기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 네, 선택을 누르시고요. 그러면 이제 경로 확인하실 수가 있겠죠. 여기 보면 C 드라이버에 CentOS 77 이미지 파일 종류 이미지라고 되어 있고요. 크기 4.34GB. 그 다음에 경로 C 드라이버 CentOS 77에 제가 이 이미지 파일 경로했고요. 확인 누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화면에 이제 이렇게 보시면 네, ID second drive 아까는 비어 있음이었는데 CentOS 7 DVD IS 파일 이렇게 붙여진 걸 확인하실 수가 있죠. 예, 그러면 이 이미지를 부팅을 시켜서 네, 설치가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이제 지금 제가 여러 가지 방법을 설명해 드렸는데 어떤 방법을든 사용하셔서 부팅만 시키실 수 있으면 됩니다. 자, 이제 붙인 상태에서 이제 시작하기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시작. 자, 그럼 이제 위 메뉴 나타나죠. 밑에 보시면 이제 오토매틱 부트라고 되어 있고 이제 60초 동안 이제 대기를 합니다. 대기를 해서 이제 키 입력이 없으면 이제 바로 지금 선택되어 있는 모드로 이렇게 넘어가기 때문에 제가 얼른 화면을 클릭한 다음에 멈추겠습니다. 메뉴가 멈추고 이렇게 메뉴가 세 가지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고, 지난번에 이제 그 다른 영상으로도 제가 말씀드렸죠. 창 조정하는 거. 지금 이게 기본 창이 굉장히 작습니다. 작기 때문에 조금 더 여러분들이 잘 보실 수 있게끔 제가 창을 바꾸겠습니다. 모드를 바꾸겠습니다. 이제 일단 F12 눌러서 그 창 크기 조정하는 영상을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보기 가셔서 이제 그 크기 조정 모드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네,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그리고 크기 조정 모드 선택을 하시면 이제 원하는 크기대로, 물론 개인적으로 저는 이 모드를 가장 선호하거든요. 예, 그러면 좀 더 이제 보시기 편하실 거고요. 그 다음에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지만 다시 원래 모드 하겠다 그러면 이제 홈키 플러스 그 F12죠. F12 플러스 홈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호스트키 플러스 홈키라고 보시면 되고, 예, 그거 잊으시면 안 됩니다. 역시 그것도 제가 지난 영상으로 또 제공을 해드렸기 때문에 그걸 알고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네, 원래 모드로 가는 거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아시죠? 제가 호스트키 F12 때 F12하고 홈키 한번 눌러보세요. 그러면 여기 이제 보기 나오죠? 네, 보기에 보시면 다시 이제 크기 조정 모드를 이제 없애시면 원래 모드로 가는 거고요. 다시 크기 조정 모드 하겠다면 보기에서 이제 크기 조정 모드 이렇게 클릭하시면 지정된 창 크기로 사용할 수 있다라고 네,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부분 기본적으로 이 창은 네, 이렇게 조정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